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휘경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기 위해서 모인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은총, 자비와 은총, 평강의 은총, 그리고 풍성함의 은총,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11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님과 더불어서 은혜의 강가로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32절에서 44절의 말씀 저와 함께 소리내서 봉독하시겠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이 본문은 너무나 많이 알고 너무나 무수하게 설교로 듣고 또한 성경 공부 속에서 함께했던 말씀입니다. 전반적인 설명 자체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믿음의 교훈 한 가지만 가지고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40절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이 말씀이에요. 자, 네가 믿으면 지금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인가 하면은 그 나사로의 그 두 누이에게, 여동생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녀들에게 벌써 몇 번을 얘기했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니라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 자매들을 데리고 동네 사람들을 데리고 나사로의 무덤 앞으로 가셨단 말이죠. 왜 가셨겠어요? 그 앞에서 울라고 가셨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 두 자매를 데리고 나사로의 누이 동생들을 데리고 동네 사람들을 데리고 나사로의 문 앞에 가신 것은 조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슬퍼서 눈물 흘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를 살리기 위함이었단 말이에요. 나사로를 부활시키려는 게 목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38절 보세요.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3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다음이 중요해요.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무슨 얘기예요? 안 돼요, 예수님. 돌을 옮겨도 이제는 소용이 없어요. 벌써 시신이 썩어서 냄새가 풀풀 나고요. 부패됐기 때문에 악취를 견딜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왜 무덤문을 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에요. 여러분, 마르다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특별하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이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진짜 철석같이 믿는 사람이에요. 죽는 자리까지도 예수님을 따라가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그 마르다를 보고 우리가 믿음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런데 마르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진짜 믿음, 가짜 믿음을 알려주고 있어요.
자, 지금 마르다 보고 예수님께서 무덤을 막고 있는 돌문을 열어놓아라 라고 말씀해요. 자, 그런데 여자 혼자 그 문을 어떻게 엽니까? 그것도 문제인데요. 그 다음에 문제는 뭔가 하면은 그 안에 시신이 있어요. 이제는 어떤 가능성도 없어요. 자기가 안 믿어져요. 이거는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란 말이죠. 자, 그 문을 열었는데 거기서 냄새만 나고 악취만 풍기고 만약 그러는 무덤을 보여줬다면은, 그리고 거기서 나사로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의미하시는 것처럼 살아나지 못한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아니 동네 사람들 앞에서 무슨 망신이에요. 저런 예수님을 믿었다고, 저런 예수님을 사랑했다고, 저런 예수님을 의지해왔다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거 아니에요. 모든 면면에 있어서 지금 마르다는 더군다나 또 동생 마리아는 그 문을 열 용기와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돌문을 여는 것이 믿음이지, 예수님, 난 예수님 구주로 믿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걸 믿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주실 것도 믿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나라 갈 것 믿어요. 이거는 이전에 나사로의 누이 동생들이 고백했던 믿음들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믿음 가운데서 역사하지 않아요. 그 믿음 갖고 응답하시지 않아요. 우리 삶에 축복하시지 않아요. 뭐가 있어야 되는가 하면은 돌문을 열어야 된단 말이에요. 답답하니까 예수님께서 40절에 뭐라고 말씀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를 믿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야. 나를 믿는다는 얘기는 뭔가 하면은 네 생각이 가능한 것은 믿고 불가능한 것은 안 믿고 상식대로, 판단대로, 지식대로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갈라서 분별해서 고르고 골라서 선택해서 취사 선택해서 그렇게 믿는 것, 그렇게 인정하는 것, 이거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돌을 옮겨 놓아라. 이 얘기는 네가 안 믿어지지, 내 판단에 납득이 안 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를 넘어서는 분, 나를 초월하시는 분, 내가 못하는 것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자, 그렇게 예수님을 믿게 될 때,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믿게 될 때, 예수님을 사람처럼 나처럼 누군가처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예수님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하고 믿고 따르고 순종할 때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은 뭡니까? 내가 형통하게 되고 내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고 내가 감사하고 감격하고 찬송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 나의 지금의 모습이 전제가 되는 거지요. 그런데 자, 나의 모습이 기쁨과 감격과 은혜로 감사로 넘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가? 제대로 된 믿음이 있어야 돼요. 41절 뒤늦게 마르다와 마리아는 41절에서 예수님의 책망하시는 말씀을 듣고 돌을 옮기게 됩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나이다. 43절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셨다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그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따르는 그 믿음이 나오게 됐을 때, 믿음이 보이게 됐을 때, 믿음이 행하여지게 됐을 때 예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축복의 말씀을 주셔요. 응답의 말씀을 주셔요. 나사로야 나와라. 죽었던 나사로야 나와라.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몸이 썩어서 부패해서 부패의 냄새가 펄펄 나는 나사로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갖고 있으면서 스스로 이건 불가능해, 이거는 기도해도 안 되는 것, 이거는 아무리 예수님께서 오셔도 어찌할 수 없는 것, 이렇게 판단하는 부분이 혹 있습니까? 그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거기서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나사로야 나와라, 아무개야 내 문제가 완전히 온전히 응답받아라, 이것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믿음이 나올 때 나사로야 나오너라, 너의 불가능, 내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내가 평생의 기도 제목으로 갖고 있던 것 모두 열리고 응답받을지어다, 이게 된다는 거예요. 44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아직도 시체를 덮는 수건에 싸여 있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는 마르다와 마리아와 같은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힘들어 보이는 것, 불가능해 보이는 것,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하는 절망의 순간, 절망의 일들을 놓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시간 다시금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안 된다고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그 돌문을 순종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진짜 큰 믿음으로, 내 이해를 뛰어넘는 믿음으로, 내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내 지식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그 돌문을 한번 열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불가능의 원천이라고 여겨졌던 것, 이미 죽었다고 생각하는 것, 이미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 이미 불가능해서 절망으로 여겨졌던 것, 그 실체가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듯이 다시금 생명을 얻고 싱싱하게 정말 생기 있게 다시 살아나서 우리의 삶을 바꾸고 우리의 심령을 바꾸고 우리의 운명을 바꾸고 우리의 미래를 바꾸는 역사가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돌문을 옮기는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나사로의 무덤 문 앞에 서셨던 예수님께서 돌문을 옮겨라 말씀했을 때는 나사로를 살려주겠다는 그 약속이 전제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었던 마르다, 마리아가 차마 돌문을 열지 못하고 예수님 안 되겠습니다. 죽은 지가 벌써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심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문제요, 우리들의 솔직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스스로 마르다처럼 마리아처럼 믿음으로 안 되고 기도로 안 되고 예수님의 힘과 능력으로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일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이럴 때 다시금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보름달처럼 꽉 채워진 믿음을 가지고 다시금 그 믿음으로 기도로 무장하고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의 닫혔던 기도가 열리게 도와주시고, 닫혔던 축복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닫혔던 치료와 회복이 다시금 열리는 은총이 우리 교우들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건강이 회복되고 사업이 회복되고 일이 회복되고 자녀가 회복되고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